떠나가버려 너를 못 잊어 다시 또 찾아왔지만
전국 제야당 시국대회 시작을 알릴 차례입니다. 윤석열 탄핵 촉구, 내란동조, 국민의힘 규탄, 대구경북 제야당 비상시국대회를 여러분의 큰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갑니다. 불법계엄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내란 수괴, 내란 옹호 국민의, 내란 옹호 정당인 국민의힘은 윤석열 탄핵에 동참하라!
님들을 무대로 모시고 간단한 인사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허소 더불어민주당 대구시장님, 황순규 진보당 대구시당위원장님, 남
민주당 대구광역시당위원장 허소. 민주주의와 평화, 헌법 수호의 최전선에 서 계시는 대구 경북 야당 당원 여러분과 민주애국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 올립니다.
반드시 국민이 이깁니다. 필승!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 짐 티케이 콘크리트를 선봉에서 깨부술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 이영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탱크 앞을 막아선 위대한 시민들의 움직임에 탄핵을 축제로 만들어간다는 청소년들의 등장에 가슴 벅차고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함께 깨부수어 역사의 시대에 화답합시다. 고맙습니다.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탄핵 표결을
내란 수괴 비호정당 국민의힘 규탄한다!
너무 화가 나지 않습니까? 저는 너무 화가 납니다. 대표한 기관인 국회와 헌법기관인 선거관리위원회를 쳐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간단 명료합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안전하고 인간다운 삶을 누리는 것, 그리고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까지 거리로 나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희망을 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을 보면서 희망을 느낍니다.
방금 소개받은 경북대학 명예교수 배한동입니다. 과대 망상자이고 형편없는 지력을 가진 열등 콤플렉스를 가진 이런 사람을 뽑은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하루빨리 탄핵이 아니라 체포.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탄핵이 답이다. 우리 살길, 우리 살길 탄핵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타올라서 잠시 후에 있을 윤석열 탄핵이 통과될 것 같은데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여기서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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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이 열흘 전에 이런 그 불장난 때문에 한국 경제가 지난 십 일 동안 증시 등을 통해서 사라진 국민들의 귀한 재산이 백오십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들이 그렇게 소중히 여겨온 이 민주주의가 몇몇 집단, 몇몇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오늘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정말 누구 눈치를 보는 거야? 시민 눈치를 봐야지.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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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고맙습니다. 힘을 냅시다. 오늘 반드시 될 겁니다. 힘냅시다.
윤석열 탄핵, 국민의힘 규탄, 대구 야 육당 청년 대학생 공동결의문. 왜 어른들이 잘못한 일을 꾸짖으려 이 추운 날 도로에 나와 있는지 황당합니다.
잘못한 어른들이 인정은 안 하고 다시 머리 굴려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필요합니다. 이거는 정의의 문제이지 진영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불법계엄 내란 속에 윤석열을 탄핵하라!